ToyBus.
Hi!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
으아.
어, 어,
아.
아, 아, 어, 어.
아, 너무 아파. <laughs> 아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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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네. 분명히 소리가 들렸는데.
아야.
어, 카멜레온, 내가 널 못 봐서 그랬어. 미안해.
괜찮아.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. 아야.
카멜레온, 왜 그러니?
모두들 내가 안 보여서 계속 밟아.
내가 방법을 생각해볼게.
정말 고마워.
음, 아, 그래.
어.
<laughs> 무지개 목걸이를 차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너를 보고 밟지 않을 거야.
키키, 너무 고마워.
뭐 이런 거 가지고. 그럼 계속 자.
<laughs> 어? 아? <laughs> 아야.
어? 어? 카멜레온, 무지개 목걸이는?
아, 왜 초록색으로 변한 거지? 아이, 어쩌면 좋아.
어? 아? <laughs> 에?
아, 너무 아파.
아.
어이.
안녕하세요. 카멜레온이 다쳤어요. 좀 도와주세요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 정말 최고예요. 그럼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어, 키키. 여기서 뭐 하는 거니? 아하, 그러면 되겠다. 묘묘, 카멜레온에게 집 하나 만들어줘. 좋아, 문제없지. Miumiu 마법 수리수리 얍.
어, 우와, 정말 이쁜 집이네. 묘묘 고마워.
<laughs> 뭐 이런 거 가지고.
<laughs>
<laughs>